안녕하세요. 최하영 자매입니다. 제가 올해 한 학기 동안에 학교에서 개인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작곡을 시작하고 처음으로 CCM을 쓰게 됐는데요. 그 곡을 이제 특송으로 드리게 되었고, 제가 부르면서 반주를 하기에는 너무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지연이 언니가 감사하게도 함께 해주셔서 함께 특송을 드리게 되었습니다. 어떤 곡을 썼는지 조금 짧게 말씀을 드리면, 저는 이 곡을 요한일서 4장 10절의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토대로 쓰게 됐는데요. 그 구절을 통해서 많이 생각을 하면서 다시금 주님이 제게 주셨던 사랑에 대해서 깨닫게 됐고, 주님의 사랑을 미처 깨닫지 못했던 때의 제 모습과 저 스스로도 제 자신을 사랑하지 못했던 때를 돌아보면서 그러한 순간에도 저를 사랑하셨던 주님께 감사하면서 혹시 또 그 사랑을 느끼지 못하고 힘들어하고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찬양을 통해 주님의 사랑이 조금이라도 닿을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을 가지고 쓰게 됐고요. 곡을 쓸 때 하나의 목표가 있었다면 초신자분들이나 크리스찬이 아니신 분들도 어려움이나 거부감 없이 들을 수 있는 CCM을 쓰고자 하는 목표를 가지고 직접적인 이제 성경적인 표현들은 쓰지 않았지만 그 안에 담긴 마음과 말씀을 생각하며 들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
아무리 애를 써도 자꾸만 새어나가서 그 무엇으로도 다 채울 수 없어서 헛된 것들을 쫓았었지. 참 어리석게도 난 몰랐었네. 한없이 작아 모나고 못난 모습에 도망치고 싶은 순간에도 꼭 변치 않고 그대로 날 향하고 있었는데 늘 곁에 있었는데 그렇게 찾아 헤맸던 것들보다 더 큰 사랑이 날 향한 마음이 내 곁에 있었는데 긴긴 어둠을 지나며 나는 무엇을 품으려 했나. 사랑은 항상 이 자리에 있었는데 나는 무엇을 향하려 했나. 늘 곁에 있었는데 그렇게 찾아 헤맸던 것들보다 더 큰 사랑이 날 향한 마음이 내 곁에 있었는데.